예.
먼저 내민 손보다 더 반가운 가슴으로 서로를 바라보면.
별보다 고운 발걸음이 사람의 문 앞에서 사랑을 녹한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삭빛 티비 방송의 산골시인 이삭빛입니다.
네, 시활동가 현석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또 여기서 이렇게 뵙네요, 회장님.
반갑습니다. 어, 향기로운 노래, 매창의 삶을 돌아보다.
네.
마침 저희가 부안에 올 기회가 있어서 매창 시화전이 열리고 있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 카메라맨은 누구예요?
네, 여기 해설사님이신데요.
네.
김영훈, 영원한 훈남이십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어, 잠깐 얘기 나눠보니까 부안이 고향이시고 또 부안을 사랑해서 이 매창의 문화해설사로서 향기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매창하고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아, 순수한 후머니스트 매창이라고 써있네요.
아, 저도 매창 시 가운데 어떤 시를 외우세요?
네.
이와우
훗날일제, 뭐, 네.
울며 잡고 이별한 님, 추풍낙엽에 저도 날 생각는가, 천리의 외로운 꽃만 오락가라 전노라는 시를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나는데요.
네.
어, 방송 촬영 전에 그 미리 어, 잠깐 매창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는 어, 기녀의 어, 신분이었지만 존경과 흠모의 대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여기 나와 있는 영정의 모습은 부안여고의 학생 다섯 명의 표준 모델로 해서
다섯 명. 네. 표준 영정이 나왔다고 하네요.
예, 어, 굉장히 어, 아름답다기보다는 마음이 아름다운 영이 아닌가.
네, 지적이시고, 그리고 이렇게 부안의 어떤 그 성품을 싹 안고 계시는 그런 인상이십니다.
그럽니다. 부안은 원래 그 박문서사가 말하기를 생거부안, 사후 순창이란 말이 나올 정도로 어, 산과 물과 바다 이 어우러진 아주 살기 좋은 곳입니다.
네.
잠깐 이동해 볼까요? 네. 가지고. 네.